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한 주 또 시작 잘 하시고요. 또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Two of Sword 카드입니다. 어, 무언가 긴장되는 하루, 예, 마음속으로 무언가 지금 어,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고 있어. 조만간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한두 달 안으로, 예, 무언가 어, 좋은 기대감, 설레는 거, 예, 나만이 알고 있습니다. 용띠님들만이 알고 있는 좋은 긴장감, 예, 어, 무언가 좋은 기대되는 그런 마음을 계속, 예, 마음속으로 가지고 가시면 어, 기쁜 하루가 되겠죠. 토끼띠님들, 나는 오늘 센치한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을 하고 싶다. 어, 그건 어, 오늘 토끼띠님들께서는 이제 이 가을, 이제, 이제 겨울 돼가고 있죠. 어, 조건 없이 누군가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마음속으로 두는 거 있죠. only 이 사람은 내 사람이야. 이 사람도 나만 바라봐 주길 원하는 그러한 사랑을 하고 싶다는 겁니다. 음, 토끼띠님들, 변하지 않는 사랑, 예, 그런 사랑, 센치한 사랑. 오늘은 무한정, 예, 조용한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참 애매모호합니다. 이 센치한 사랑. 어, 오늘 영상 보시는 토끼띠님들, 음, 굉장히 눈이 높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어떤 생각, 자기 주관도 굉장히 확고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상대도 나와 같은 생각과, 예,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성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이 지금, 예, 내 옆에 어딘가 있다면, 음, 좋고요. 또 없다면 생겼으면 합니다. 음, 범띠님들 오늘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될 것 같습니다. 실현되어 오는 평온, 어제까지 마음이 좀 불편했던 분들은 오늘은 백 퍼센트 완벽하게 편하지는 않더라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마음의 편안함, 안정됨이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우리는 이 마음이 편안한 거가 최고지 않습니까?
소띠님들, 음, 소띠님들 마음은 오늘 폭풍 속이래요. 예, 내 마음이 지금 폭풍 속이다. 현재 진행형 미래적인 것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거가 예, 아직 정리가 안 돼서 그로 인해 어떤 그 남아있는 어떤 잔여물 때문에 좀 마음이 힘들다는 거죠. 뭔가 빨리 결실이 해결이 나면 좋은데, 예, 그런데 이건 시간이 지나가면 다 해결이 됩니다. 예, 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왔죠. 소띠님들. 지금 너무 이 해결 안 된, 당연히 스트레스 받고 힘든 건 있죠. 네, 그렇지만 이건 시간이 좀 지나가야 되는 거니까 시간이 좀 빨리빨리 지나가서 이 힘든 상황들이 다 좀 마무리 정리가 됐으면 하고요. 또 현실 미래적인 거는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쥐띠님들, 어, 오늘은 즐기시래요. 음, 이성분들, 부부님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즐겁게 즐기세요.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 좀 내려놓고 오늘은 그냥 그냥 예, 즐기는 겁니다. 커플분들, 부부님들 신이 엮어준 커플이라고 하죠. 아, 각자가 만나기 전에 행복했으니까 둘이 만나서 재밌게 잘 어, 지내라는 신이 엮어준 커플이라고 합니다. 돼지띠님들, 음, 나는 오늘 만족하고 흡족해. 모든 일에 있어 정말 어, 뭐 이상 더 어, 예, 부러울 거 없어요. 지금까지 해왔던 거 현재 상황 나는 정말 만족하고 흡족하고 예, 최고입니다. 이 만족함, 음, 또 이 흡족함을 돼지띠님들 누리시기 바라고요. 개띠님들 오늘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개띠님들에게 금전의 흐름이 오늘 또 원활하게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금전을 내가 쫓아가는 것보다 예, 금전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마음을 좀 느긋하게 여유 있게 가지는 거가 좋죠. 금전운이 일단 들어오면은요, 음, 도망가지 않습니다. 금전의 흐름이 점차적으로 조금 답답한 면은 있을 수 있겠지만 시간이 흘러갈수록 금전의 흐름은 무조건 좋아집니다. 닭띠님들, 아, 닭띠님들께서 오늘 유난히 가정 식구들이 생각이 난다고 하죠. 내 가정이 늘 편안하고 행복하고 화목하기를, 또 건강하기를 마음속으로 바라시는 닭띠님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닭띠님들께서 걱정하시는 사랑하는 가족들 지금 행복하고 편안하시다고 하니까요. 어, 너무 많은 걱정하지 않고 지금 내 자신의 행복을 더 추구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음, 무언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일에 있어서 아니면 뭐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가 있다면 어, 무언가 새로운 준비, 예, 하시는 거 좋죠. 지금 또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준비를 또 잘 해나가면 되고요. 어떤 기회가 지금 나에게 오고 있다는 거니까 어, 원숭이 띠님들 준비하십시오. 예, 준비하는 또 하루 되시면 좋고요. 어, 양띠님들 돈에 대한 집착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무언가 막 집착하고 몰입할 때가 있죠. 어, 그런데 그 집착은 예, 안 하는 거가 좋습니다. 예, 무언가에 항상 집착할 땐 또 내가 그만큼 힘들고 피곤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집착하는 그 부분들 무언가 불안하고 내 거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집착이 되죠. 그런데 다 내 거가 됩니다. 예, 양띠님들께서 원하는 어떠한 것들, 희망하는 내가 지금 막 집착하는 부분들 다 내 거가 될 거니까요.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예, 마음을 좀 내려놓는 거가 좋습니다. 말띠님들, 음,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나에게 처해져 있는 어떤 상황들 잘 인지하고 받아들이라는 거죠. 뭔가 싫은 상황이 있어 있죠. 아, 이 상황 나 너무 싫어. 이거 뭔가 뭔가 너무 싫어. 이거 빨리 정리됐으면 해결됐으면 하는 것들 있습니다. 아, 우리가 엉킨 실타래 억지로 풀면은 네, 더 꼬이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실 내가 오늘 싫은 건 뭐가, 어, 뭐가 있던 간에 부정적인 것들 그냥 아, 오늘은 이런 거구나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좀 받아 예, 인정하고 흘러넘기는 거가 어, 시간이 지나가야 이게 자연스럽게 또 해결이 되고 예, 내가 또 긍정적인 밝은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뱀띠님들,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 있어서 그게 오늘 문득문득 또 내 마음을 심장을 후벼 판다고 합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어, 과거는 과거일 뿐, 네, 지금은 또 누군가 나를 그렇게 <laughs> 아프게 할 리는 없겠죠. 과거에 아팠던 상처들로 인해서 내가 자꾸 아파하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우리 다 같이 심장 없는 도사가 됩시다. 그럼 오늘 행운과 예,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 행운의 메시지는 무언가 준비를 하시래요. 풀카드입니다. 어, 지금 현재 무언가 마음속으로 행동으로 무언가 막 준비하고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하고 있는 일에 있어 재정비 아니면 새로운 일에 어떤 예, 준비를 항상 우리는 하고 살지 않습니까? 음, 준비하신 분들 다 준비하시면 되고요. 또 생각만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준비하세요. 준비를 하시라는 거는 그게 곧 기회가 지금 나에게 오고 있기 때문에 음, 준비를 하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또 내 걸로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준비하는 하루, 그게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시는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타워카드입니다. 예, 타워카드는 무언가 정리를 해버리고 싶고 화가 지금 많이 난 거죠. 근데 이게 오늘뿐 아니라 저번 주에도 이어져 왔을 겁니다. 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게 대인관계에서 일에 있어서 그래서 이 관계적인 걸 좀 다 정리해버릴까, 예, 어떻게 무너뜨릴까 하는 건데 스트레스는 많이 받죠. 그런데 손해볼 건 없습니다. 그리고 타워는 무너지지 않고요. 타워는 무너뜨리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인간관계 가능한 좀 유지를 해나가시고요. 적절하게 그 상황에 맞추어서 좀 이렇게 좀, 어, 내가 이제 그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살짝 빠지고 들어가고, 예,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음, 이제 감정 조절이 조금, 예, 감정적인 부분에서 이제 스트레스 받는 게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음, 인간관계에서. 그렇지만 이제 일적인 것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제 그 상황을 그래도 잘 또 이어져 나가는 거가, 예, 좋습니다. 무너뜨리지 않고 그냥 유지해 나가는 거가 그래도 지금 많이 힘들어요. 지금 마음도 힘들고, 예, 생각도 힘들고, 많이 감정적인 부분도, 예, 기복이 좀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지만, 음, 새로운 거를 또 준비해 나가면서 현재 상황을 내가 또 잘 유지해 나가는 거죠. 아, 월요일 또 시작하는 한 주 잘 보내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스트레스 받는 거 또 내려놓을 수 있는 하루하루, 어, 아프신 분들은 빨리 케어되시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